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주술회전 시리즈 최신작으로 등장할 이백사십팔 화를 한번 예측하고 분석해보겠습니다. 영상은 기존 회차의 내용을 기반으로 이백사십팔 화를 예측 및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이타도리에게 모든 것을 맡긴 채 스쿠나의 일격에 당해 끝끝내 목숨을 잃게 되는 히루미, 그리고 처형인의 검으로 스쿠나의 후방을 급습하는 이타도리의 모습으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이내 이타도리의 처형인의 검이 스쿠나의 등을 찌르는데 성공하지만 어떻게 된 일인지 처형이란 페널티가 발동되지 않고 오히려 스쿠나의 일격에 이타도리마저 나가 떨어져 버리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사실 처형인의 검의 능력, 즉 위 검에 당한 존재를 지워버리는 능력은 이상 없었으나 스쿠나의 육체와 정신은 오래전 그의 혈육과 융합되어 동기화된 상태였기에 스쿠나는 자신의 신체와 육신 대신 오래전 자신이 집어삼켰던 그 형제에게 기존에 저질렀던 자신의 모든 죄를 전가시키며 처형인의 검의 공격에도 별 데미지 없이 멸종했던 것이었습니다. 곧이어 스쿠나는 이타도리의 얍삽한 태도와 긍지에 실망했다는 듯 혀를 끌끌 차는 동시에 이제 이 싸움도 지겹다는 말을 끝으로 그 흉악한 출력을 드높이기 시작. 이내 스쿠나의 수많은 참격이 이타도리는 물론 전장의 주술사들에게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살아있는 지옥도로 점차 변해가는 전장. 이를 지켜보던 스쿠나는 고조만이 자신에게 잠깐의 즐거움을 선사해 주었을 뿐 나머지는 형편없다며 정녕 자신의 아성을 능가할 수 있는 인재가 현대까지 없는 것이냐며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스쿠나가 자신의 힘에 한껏 자만하던 그 순간 마치 총알 같은 스피드로 누군가가 그를 기습하는데, 이는 다름 아닌 오코츠 유타. 곧이어 그는 전장의 심각함을 직시한 후 지금껏 숨겨왔던 자신의 술식을 해방하겠다며 전장의 공기 흐름마저 바꾸기 시작. 이에 스쿠나는 어쩌면 방금 자신이 했던 말을 취소해야 할 수도 있겠다는 읊조림을 끝으로 이번 이백사십팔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바게트 피셜 이백사십팔 화에서는 기존 회차의 흐름대로 처형인의 검이 그렇게 손쉽게 스쿠나의 모든 것을 회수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외려 스쿠나에게 반격의 기회를 줘 이타도리뿐 아닌 전장의 주술사들 모두에게 상당한 위협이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또한 처형인의 검 발동 과정에서 스쿠나의 미스테리한 육체의 비밀이 그의 과거 회상을 통해 조금이라도 밝혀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일각에서는 이타도리의 숨겨진 술식이 발동될 것이라는 기대도 있으나 현재 유타와 마키, 킨지 등 굵직한 주술사들이 꽤 남아있는 현 시점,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한다는 룰에 따라 이타도리의 각성 타이밍 자체가 지금은 이르다는 것이 제 생각이며, 그렇기에 스쿠나와 주술식들의 전투는 한동안 지속 전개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